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강석진 이사장은 4일 취임 1주년을 맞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지난 1년간의 성과를 발표하고 향후 4대 역점 분야 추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강석진 이사장은 취임 후 초격차 신산업 등 혁신성장 분야 중소벤처기업 중점 지원, 법무부 교정본부와 협업 등 중소벤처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한 일자리 지원 사업 다각화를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정책금융을 혁신성장 분야 및 지역 주력산업에 집중 투입하고 민간 유관기관과의 협업에서 구심점 역할을 하며 정책 시너지를 창출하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일자리 지원 사업을 다각화하고 모범 수용자를 활용하는 중진공과 교정본부가 협업 모델을 정립했으며,
향후 목표로는 중소벤처기업의 힘찬 도약, 함께 뛰는 중진공을 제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중소벤처기업의 경영 회복과 안정화, 성장 유망기업의 혁신성장과 글로벌화, 지역소멸, 기후위기, 생산인구 감소 등 국가적으로 당면한 미래도전 과제 대응, 기본과 원칙에 충실한 기관 서비스 운영 등을 기본 방향으로 삼았습니다.
저희 중진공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기업 현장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고 대내 협력을 통해서 정책의 시너지를 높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이 혁신성장과 글로벌화를 통해서 우리 경제의 주역으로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강 이사장은 티몬 위메프 사태에 따른 긴급 경영 안정자금 지원 역시 차질 없이 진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업무 연계성이나.